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시 충남 당진에 줄투를 보관하는 연못이 있는 시장마을 기지시. 줄 하나로 마을 사람들을 화합하고 마을을 번영시켜주는 특별한 문화이자 500여 년 전 조상으로 물려받은 귀중한 문화유산 기지시 줄다리기가 있습니다. 중요 무형문화재 75호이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기지시 줄다리기. 기지시 마을에 닥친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 생겨난 구원의 줄이기도 합니다. 4만 단 이상의 짚으로 2,000명 이상의 마을 사람들이 한 달 동안 만들어 길이는 200여 미터, 무게는 약 40톤에 달하는 세계 최대 길이의 줄다리기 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수상마을과 수하마을 두 패로 나누어 줄을 다리는 형태로 물 위 마을이 이기면 온 나라가 평안하고 물 아래 마을에 풍년이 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유래는 우리 기지시 마을이 500년 전에 있었던 큰 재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500년 전에 이 기지시 마을에 그 큰 해일이 오게 되고, 그리고 이 해일과 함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재난들이 계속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재난에 대해서 그 일부는 이제 이 기지시 마을이 진해 지형이다 보니까 여기에 그 진해의 힘을 눌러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한 어떤 얘기에는 이 줄다리기가 이제 그 뭐 진해와 구렁이가 서로 싸워서 이 문제가 생긴 거라고 하면서 이 줄을 당기고 당제를 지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얘기는 그 이 지역, 이 기지시라는 지역이 그 배를 짜는 그런 옥녀가 배를 짜는 지형이라고 해서 이 비슷하게 생긴 줄을 이제 만들고 줄을 당겨야 된다는 이런 얘기들이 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 이 전체적인 얘기를 다 통합을 한번 해보면 이 지역에 닥친 큰 재난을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줄다리기라는 협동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놀이를 통해서 극복해냈다, 이런 것이 유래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지 줄다리기는 그 다른 민속과 달리 그 소수의 몇 명만 참여하는 그런 제례 행사도 있지만 그 모두가 참여하는 민속이기 때문에 그 더 긴 생명력을 가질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기지시 줄다리기가 더욱 특별한 이유, 바로 농경문화, 난장문화, 해양문화가 어우러진 민속문화이기 때문입니다. 줄다리기는 당진 주민들이 공동체의 화합과 단결을 위해 줄을 당기며 풍요를 기원해 왔는데요. 남녀노소 구별 없이 모두 모여 하나가 되는 동질감부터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 향토애를 길러 단합을 이루는 오락적인 기쁨과 생존 차원의 욕구를 추구하는 신앙성까지 모든 주민을 하나로 화합하는 하나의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줄다리기를 통한 농경사회의 협동의식과 민족생활의 변화를 담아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기도 한 기지시 줄다리기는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어 호황을 이루다가 지금은 당진을 대표하는 민족 공동체 문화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500년 전통이 담겨있는 그곳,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으로 떠나볼까요?
기지줄다리기 박물관은 그 원래 국가무형문화재 75인 기지줄다리기 전수 교육 공간에다가 이 전시 공간을 포함한 그런 새로운 개념으로 나타난 그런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박물관들은 주로 이제 하나의 유형문화재나 이런 하나의 그런 사적이나 이런 그런 공간들을 주로 확보를 하고 있다면 이곳은 특이하게 무형유산을 주제로 한 박물관이 되겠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은 그 줄다리기의 다양한, 기지 줄다리기의 다양한 면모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 뒤에 보시는 이런 줄틀, 실제 사용하던 줄틀입니다. 이 줄틀과 줄 제작에 대한 과정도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 기지시 줄다리기 말고 다른 지역의 줄다리기, 다른 그 나라의 줄다리기들도 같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 기지시 줄다리기와 함께 이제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에 등재가 된 다른 지역의 줄다리기에 대해 소개를 한 곳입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에는 그 물론 줄의 제작이나 줄다리기에 대한 얘기가 많이 들었지만 그 제 뒤에 보이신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다리기를 계속 하고 있다는 거는 아무래도 우리 당진 지역, 특히 이제 이런 그 송악의 기지시 지역의 이런 그 확고한 그런 주민의 그런 공동체 의식이나 그런 주민의 의식들이 그 매우 일찍 이제 발현했음을 볼 수 있는 하나의 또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귀중한 문화를 전승하기 위해 기지시 인근 주민들과 지역 주민들로 이루어진 보존회가 구성되어 기지시 줄다리기를 보존하기 위한 전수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 매년 4월 축제를 준비하는 축제위원회, 줄다리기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위한 활동 등 당진 고유문화인 기지시 줄다리기를 알리기 위한 다양한 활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기지시 줄다리기가 예전에는 시장 상인들과 각 리 이장님들이 주축이 되어 행사를 준비하고 이렇게 해오셨는데, 1982년 국가 무형문화재로 기지시 줄다리기가 지정되고 나서는 1986년 문화공보부에서 보유단체를 좀 두라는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986년 11월 1일로 해서 기지시 줄다리기 보존회가 발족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늘 기지시 줄다리기 제가 활동하고부터도 가슴 벅찬 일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그중에 가장 크게 가슴 벅찼던 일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2011년도 이 기지시 줄다리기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이 개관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초대 이유영 선생님 공덕비와 이 박물관 개관식을 할 때는 진짜 눈가에 이슬 맺힐 정도로 가슴 벅차고 너무 흐뭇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2015년 우리가 유네스코 등재가 됐는데요. 그 등재 준비 과정이 참 너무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서로가 얼싸안고 얼마나 참 만세삼창하고 얼마나 기뻤는지 진짜 눈물까지 흘리고 아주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벅찹니다. 앞으로 우리 보존회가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기지시 줄다리기 발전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을과 국가의 평안과 안녕, 화합을 기리는 따뜻한 마음이 넘쳐나는 당진. 그리고 그들의 아름다운 문화 기지시 줄다리기. 절대 끊어지지 않는 하나의 줄처럼 당진의 줄다리기 전통과 문화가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랍니다.